예, 민서한테 좀 그 저기 응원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민서야 안녕, 슬기 언니예요. 아유, 우리 김민서 친구 지금 고등학교 이렇게 생활하느냐 너무 힘들죠. 앞으로 이제 더 힘들 날만 남았네요. 어떡하면 좋아. 이제 고삼 언니들 수능 치르면 우리 민서가 고삼이 될 텐데 이렇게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항상 기분 좋은 그런 영향력을 뿜뿜하는 우리 고등학생 고삼, 지금은 고이지만 네, 우리 민서가 되길 바랄게요. 더불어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조금 힘들고 좀 짜증나는 일이 있어도 엄마 아빠한테만큼은 그런 내색하지 말기 약속해요. 알았죠? 네.
공부 공부하지 말고 좀 놀라고 좀 얘기해 주세요.
어, 공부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좀 놀면서 해야지 또 성적도 잘 나온다. 그거 알죠? 언니 봐요. 놀아가지고 이렇게 됐잖아.
음, 성공했죠. <laughs>
네. 늘 열심히 하는 우리 민서 되세요. 화이팅!
아이, 고맙습니다.
네.